매년 현대자동차 생산직 채용에 대해서는 많은 인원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생산직이라고 하지만 킹산직으로 불릴 만큼 높은 연봉과 좋은 복지를 자랑하는 현대차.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하나씩 알아볼까요? 상반기 채용 공고에서는 알앤디 유틸리티 관리, 알앤디 기술 인력, 자동차 생산 이렇게 총 세 가지의 분야를 모집하고 있죠. 채용 프로세스는 세 가지의 전형 과정을 거쳐서 최종 선발 과정이 이루어지는데요. 일 단계 지원서류 접수, 이 단계 서류 전형 및 인적성 검사, 삼 단계 일 차, 이 차 면접 및 채용 검진, 이렇게 총 세 단계로 진행이 되죠. 다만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역시나 지원자의 스펙에서 많이 갈린다고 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주관하는 국가기술 자격증 중 유사 분야 자격증들에 대해 우대를 하고 가산점을 주고 있죠. 우대 분야에는 자동차, 기계, 전기전자 관련 자격증에 대한 부분들이 들어가고 있고, 특히 알앤디 유틸리티 분야는 필수로 에너지관리, 공존행동, 전기 관련 자격증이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비전공자인 분들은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 응시 자격부터 안되기 때문에 대부분 포기를 하게 되는데요. 다만 산업기사 자격증의 경우 어떠한 학력이든 십오 주 만에 응시 자격을 준비해 시험을 볼 수 있다는 것 알고 있으신가요? 학점은행제를 이용한다면 고졸자는 사십일 학점 취득을 통해 바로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죠. 이때 일 년에 삼 회만 자격시험 일정이 있는 만큼 이 자격은 빨리 맞출수록 다음 채용에 지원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전문대 졸업자 분들은 학점은행제 홈페이지를 접속을 해 행정 절차인 학습자 등록과 학점 인정 신청만 진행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한 비전공자 분들의 경우도 십오 주 과정으로 진행을 할 수 있는데요. 이때 총 삼십육 학점 취득 과정으로 진행을 하게 되죠. 킹산직이라 불릴 만큼 연봉도 높고 복지도 좋은 현대차에 입사를 하고 싶다면 스펙을 먼저 준비하는 게 중요할 텐데요. 혹시나 어떻게 응시 자격을 준비해야 할지 막막한 분들이라면 아래 설명란 또는 댓글을 통해 문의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